네, 저희 오늘 벌써 10월 5일 민주한테 좀 전에 물어봤더니 중간고사가 다다음 주로 또 <laughs> 한 주 한 주 하는데도 시간이 진짜 금방 가는 것 같아요. 벌써 <clears throat> 9월 끝나고 10월 들어가고 있고 2학기는 또 10월, 11월, 12월 이렇게 세 달, 두 달 반 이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 가운데서 또 계속 말씀으로 인도받는 우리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10장 전체를 조금 나눌 거고요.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라는 사람이 고백하는 말이에요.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제 베드로에게 고백하는 말인데 우리가 이 시간에 다 하나님 앞에 있다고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항공대로 나를 보내소서라는 그 개강예배 말씀에 주여 내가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론에 보면 이제 고넬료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이제 조금 읽어보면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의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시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드로아 그 도르가 그런 사람들과 함께 봤었고, 그 다음에 또 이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베드로가 유한다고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었는데, 또 그 근처에 그때도 이제 저희가 지난주에 봤을 때도 욥바와 그 옆에 지역에 같이 있는 지역을 두고 하나님께서 베드로가 와 있음을 보고 또 불러서 또 이렇게 진행되는 일을 봤었는데, 지금 또 연장선상에 또 있는 거예요. 바로 옆 동네에 또 가이사랴라는 지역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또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있어서 이 사람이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고 백성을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를 이미 해놓으신 거예요. 이 사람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냐? 이달리아 부대, 지금으로 말하면 이탈리아잖아요. 로마 군대의 백부장, 군대 백부장이면 뭐 어쨌든 장교인 거죠. 그 당시에 100명의 사람들을 거느리는 사람이라는 부분인데, 그렇게 또 그 지역과 또 그 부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옆 동네에 네가 기도하고 있는 부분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고 그래서 너에게 줄 게 있으니 베드로를 부르라 하는데 마침 베드로가 또 옆에 와 있다. 여기 욥바라는 지역에 와 있으니까 그 지역에 <clears throat> 그 지역에 있는 베드로를 부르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고넬료가 바로 하인 둘과 부하까지 해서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가지고 말을 하고 욥바로 보내는 거죠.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전도자를 보내시고 또 구원받을 자를 각 처소에 계속 예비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현장 가운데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전도자를 부르고 계시고 전도자를 기다리고 계시고 그 가운데서는 전도받을 구원받을 만한 자를 하나님은 예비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와 동시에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때 그때라고 표현을 하죠. 그때 베드로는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라고 나오고 있어요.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 고넬료가 기도했고 천사가 와서 베드로를 찾아가라고 해가지고 그 하인과 부하를 보냈는데 그들이 이 욥바 성에 가까이 갔을 때 베드로는 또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베드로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clears throat> 각종 네발 가진 짐승 기는 것 공중에 나는 것들 베드로가 배고픈 상태였는데 율법에서 먹지 말라고 한 것들이에요. 먹지 말라고 한 것들을 환상을 보이시며 먹으라고 하시는 거죠. 근데 베드로는 계속 못 먹겠다고 나는 결코 이때까지 먹은 적이 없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얘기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세 번이나 경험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그 그릇이 하늘로 올려져 간다고 하죠.
뭐 횟수는 상관없겠지만 뭐 물론 뭐 베드로는 세 번이라는 거에 조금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닭이 울 때도 세 번이나 울어야 또 인식을 하고 또 예수님이 오셔서 세 번이나 물어야 그 고백이 끝나기도 하고 내가 너를 <clears throat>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실 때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라는 고백을 똑같이 세 번이나 하게 하시고 이번에도 그만큼 베드로한테는 그 베드로에게 닭이 우는 것은 엄청난 충격적인 일평생의 사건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기를 찾아오셔서 또 그거를 굳이 묻지 않으시면서 대신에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면서 세 번이나 고백한 것은 또 엄청난 사건이었죠.
김치 줘. 아빠 김치 줘.
엄마한테.
알았어.
그리고 이번에 또 베드로가 환상을 보는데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거예요. 그만큼 큰 사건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그만큼 그 틀을 깨는 내 일평생의 큰 틀을 깨는 사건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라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만남이 이루어져요.
바다가 하나 이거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베드로에게 그 사람들이 이제 도착을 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라고 성령께서 얘기하시면서 말을 전해요. 그 말은 저렇게 찾아온 사람들은 베드로가 항상 의심을 <laughs> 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방인이고 그런 느낌에 있을 때 하나님이 보낸 사람임을 확인하고 베드로가 가지 않을까 봐 이런 상황도 보여주시고 가서 이방인에게 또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 않을까 봐 미리 말씀으로, 우리로 치면 지금 말씀으로 우리의 틀을 깨는 시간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그 복음에 관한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현장에서 사람을 만날 때 하나님이 분명히 보내신 사람인데 우리가 그거를 캐치하지 못하고 우리는 계속 그냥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이 사람, 내 생각에는 특히 이제 이렇게 치면 베드로 입장에선 이 사람들이 다민족이었거든요.
옐로우.
이방인이었어요.
아니 옐로우.
근데 그 사람들한테 아예 관심조차 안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베드로의 틀을 깨게 하시고 다민족에게 나타나서 말씀을 주시면서 베드로를 찾을 수 있게 하나님께서 계속 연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라고 백부장 부하들이 말을 하고 있고, 베드로가 그것을 듣고 이제 환상을 보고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유숙하게 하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욥바에서 온 <clears throat> 가는데 욥바에서 온 형제들도, 그러니까 결국 그 제자들도 함께 움직이는 장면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빠바바바. 아빠.
그렇게 갔을 때 베드로가 도착했을 때 고넬료가 얘기하는 거예요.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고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을 깨달았도다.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베드로가 나를 왜 불렀냐라고 질문할 때 고넬료가 하는 답이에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을 찾으리라고 하셨고 그렇게 해서 근데 당신을 찾는 게 욥바에 베드로가 또 그 바닷가 무두장의 시몬의 집에 유숙한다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얘기해 주시면서 당신을 부르려고 했고 그렇게 해서 내 부하들을 보냈는데 당신이 오셨다. 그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의 제목을 제가 이걸로 같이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고넬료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을 사람이 다민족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게 지금 고넬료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고넬료가 베드로 온다고 온 집안 사람들을 다 불러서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고넬료와 그 집안이 전체가 하나님 앞에 서서 이거 당신이 말하는 것을 듣고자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야, 진짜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신다고 <laughs> 표현을 하는 거죠. 그 정도로 이방인에 대한 배척 느낌, 진짜 뭐 불신자들에 대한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베드로한테는 깨지지 아니하고 있던 거예요. 특히나 이방인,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깨지지 않은 상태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보여지질 않는 거예요. 아예 눈길조차 가지 아니하는데 이렇게 각 나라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라고 고백을 하고 이제 말씀을 전하기 시작해요. 그렇게 해서 그 말씀을 다 전했더니
언니 아니.
또 베드로는 놀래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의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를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라고 하면서 사도행전 10장이 끝나게 돼요. 이 사도행전 10장을 통해서 베드로는 지금 말씀을 그렇게 불려와서 말씀을 전해서 성령에 임하는 것을 보면서도 놀라고 있어요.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는구나를 보면서 놀라고 있고, 그리고 세례 베품을 누가 금하리요라고 말할 정도로 사실은 계속 예루살렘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방인에게 세례를 줬다는 거에 대해서 분명히 자기가 말 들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렇지만 성령이 임하였으니까 어쩔 수 없이 세례를 준다라는 표현으로 약간 가고 있어요. 실제로 사도행전 11장 넘어가면 예루살렘 공회가 열리고 너 왜 거기 가서 복음 전했니? 너 왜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했니? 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안디옥 교회로 넘어가는데 그 이후로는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성경에 기록되는 일이 거의 없어지죠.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성취를 위해서 시대마다 또 그 필요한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뤄가시는 그 성취 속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 불러다 쓰고 계세요. 지금 사실 9장, 10장 전체적으로 사울을 부르는 것과 동시에 그 후반에서는 계속 베드로를, 예루살렘에 있는 베드로를 계속 불러다가 지역 지역에 있는 제자들을 살리시는 역할을 하나님께서 하셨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넘어서지 못하니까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면서 사울이 바울로 <clears throat> 그렇게 거기에 불려가고 그 이후로는 안디옥 교회에 대한 일들만 사도행전 13장부터 계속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그 바울의 선교팀만 계속 기록이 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원하시고 또 이 시간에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우리 한국 내 지교에게 허락하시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로 우리가 다민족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 마음이 진짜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불신자를 놓고 기도하는 그 마음이 진짜로 어떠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진짜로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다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계시고, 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생각을 다 이미 준비하셔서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라고 고백하는 전도자를 기다리는 그러한 영혼으로 하나님께서 이미 다 준비를 하고 계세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고 만나지는 만남들, 또 우리가 품고 기도하는 영혼들, 그리고 또 우리가 막연하게 기도하고 있는 우리 다민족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조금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고, 또 만나졌을 때 무엇을 전해야 할지 조금 더 확인하고 준비하는 시간들이 확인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으로 우리 지속할 지교회 시스템을 놓고 기도해오고 있었고, 그리고 2학기 때 들어오면서는 전도운동의 모델 지교회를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237 5천 종족 렘넌트 제자, 그리고 사도행전 13장 48절처럼 하나님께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라고 하셨던 그 말씀의 언약이 시작되기를 확인하고 싶고, 또 항공대 지교회 언약으로 주신 것들, 항공대 현장으로 나를 보내소서라고 말씀 주신 것들을 따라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전체를 두고 60명 제자 우리 놓고 기도하고 있고, 그 가운데 다민족들도 계속 연결되면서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혹시라도 다민족이 오게 되었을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까지도 좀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준비를 할 수 있으면 좋겠고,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시스템이 되어야 또 붙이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조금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공대 경기주 북부 3지역까지도 우리가 좀 놓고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잠시 오늘 받은 말씀과 함께 그리고 기도 제목 가지고 잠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 따라 우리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셔서 정말로 베드로와 같이 말씀 따라 인도받게 하시고 그렇게 걸어갈 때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전혀 상관없다고 여겨지는 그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자를 만났을 때 정말로 참으로 복음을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